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능 특강 영어 십삼 강 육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question of 질문 whether, 자, 여기 명사절이에요. Fish feel pain and respond to stress as we do까지가 명사절 이렇게 되겠죠. 물고기가 고통을 느끼고 as we do가 중요해요. do는 respond예요. 아니 뭐 feel도 마찬가지. 어쨌든 feel과 respond를 둘 다 받았다 보시면 돼요. 우리가 그러는 것처럼 스트레스에 반응하고 고통을 느낄까에 관한, 느낄까 아닐까에 관한 whether니까 에 대한 질문은 heated debate, 열띤 논쟁의 주제였었다. 반대의 주된 이유는 largely, 크게는 because of the huge commercial interest in harvesting fish from the wild. 어, 야생에서 물고기의 수확으로부터 얻어지는 상업적인 엄청난 상업적 이득 때문이다. 반대 측의 주된 이유? 반대? 논쟁을 하지 말자는 건가요? 좀 더 볼게요. 자, 그런데 there's no doubt here. There's no doubt that이에요. 이 that은 동격 that이니까 which가 안 됩니다. 이거 동격 that이에요. That 이하라는 의심은 없다. 이거죠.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물고기는요 엄청나게 지능적인 동물이래요. 그죠? 그리고 그들의 행동은 그들이 sentient, 지각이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지각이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 어, 물고기가 그래요? 저도 처음 알았네. 예. To gain an unbiased account of pain perception, 고통 인식에 관한, 통증 지각에 관한 편견이 없는 설명, 이거 설명이에요. 설명을 얻기 위해서 it is wise to turn to evolutionary theory. 진화 이론에 turn to가 알아두세요. 의존하다는 뜻입니다. 의존하는 것이 현명하다. It is clear from comparative physiology and molecular studies. 어, comparative physiology라는 것은 비교 생리학이고요. molecular study는 분자 연구예요. 비교 생리학과 분자 연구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것은 명백한데 이것이 뭐냐 하면 pain receptors in humans, 인간에 있어서의 통증 수용기가 거의 똑같다. identical은 똑같은 이라는 뜻입니다. To those found in fish, 여기 중요해요. Those found. Found가 those를 꾸며주고요. Those가 받은 건 이 receptors를 받았어요. 복수니까 여기도 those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통증 수용기가 물고기에서 발견된 통증 수용기가 동일하다는 거죠.
이것은요. 이것은 앞에 내용이죠. Should come as no surprise. 무슨 말이다? 전혀 놀랄 것이 아니다. No surprise. 왜냐하면 we inherit them from our fish ancestor. 우리는 우리의 물고기 조상으로부터 이것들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Inherit, 물려받다. Similarly 연결사 잡아두시고 항상 중요합니다. The hormones involved in stress responses 이렇게 되겠죠. 스트레스 반응에 포함된 호르몬들은요, 매우 비슷하다. Across all vertebrates. 모든, 이건 vertebrates는 척추 동물이죠. 예, 척추 동물에 있어서 다 비슷비슷하다. 그래서 it would be fair to conclude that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라고 결론 짓는 것이 공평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that 이하로 결론을 지어야 한다 이거예요. Pain and stress, 고통과 스트레스는요, 모든 척추 동물에 있어서 is very similar, 비슷하다. 그리고 highly conserved phenomenon, 매우, highly는 매우예요. 잘 보존된 현상이다. 잘 보존된, 보존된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공평하다는 거죠. While 뭐뭐 하는, 하지만 there are those, there are those 어떠 어떠한 사람들이 있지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뭐라고 주장하냐면 고통의 심리학적 측면이 may differ, 다르다. 동물들 사이에서는 심리적 측면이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것은요, 또한 매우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Unlikely. 왜냐하면 물리적 감지와 정서적 반응, 고통에 대한 정서적 반응과 물리적 그 감지는 진화했기 때문에 side by side는 나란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신체적 감지와 통증에 대한 감각적 반응이, 감정적 반응이 나란히 함께 진화했다는 것은 신체가 아프면 똑같이 감정적으로도 아파왔다는 거예요. With the expressed outcome being the long-term avoidance of, 그러니까 그리고 expressed outcome은 뭐냐면 발현된 결과가 잠재적으로 위험한 자극에 장기적으로 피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체적인 통증을 신체적으로 감지하는 것과 이 통증에 대한 감정적 반응은 나란히 진화했대요. 그러니까 똑같이 진화한 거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한테 나타나는 결과가 우리는 아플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피해요, 안 피해요? 피하죠. 누가 날 때릴 것 같으면 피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인 기피가, 위험한 자극에 대한 장기적인 기피가 이것에 대한 발현된 결과인 걸 보면 보면 앞에서 말한 야, 심리적으로는 좀 다르지 않을까? 예, 고통에 대해서 동물들 간에 심리적으로 좀 다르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주장은 말도 안 된다 이거죠. 이해가요? 예. 이 부분 어법상 중요해요. with 명사 ing 이거예요. <clears throat> with with 분사구문 with A B, A가 B 하면서가 되는 거죠. 꼭 알아두세요. 특히나 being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어법은 좀 더 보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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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hat 중요해요. that 위치 안 되고 여기까지 중요하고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다시 볼까요? 여기서 반대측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고기가 우리처럼 통증을 느끼고 스트레스에 반응하는가의 문제에 대해서 논쟁을 할 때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인 거죠. 예, 이 사람들은 만약에 물고기가 동물, 인간들하고 똑같이 그 고통을 느낀다라고 결론이 나면 사람들이 물고기 잘 안 먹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반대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상업적 이익이 떨어지니까. 이해가시죠? 예. 천천히 잘 읽어보셔야 돼요. 한글도 좀 많이 읽어보세요. 알겠죠? 여기까지 십삼 강 오 번, 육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